여기 있네, 센소다인.
이게 뭔데?
센소다인이 치경부 마모되고 이 시릴 때 이게 세마제가 좀 덜 들어있어. 육천팔백 원, 칠천구백 원 이라네. 예전에는 만 원 주고 샀었거든.
어, 이런 것도 있어. 구강 유산균.
어, 유산균. 구강 안에 mutans라는 세균이 많이 살잖아.
구강 유산균.
좋은 균을 이렇게 입안에 먹어주면 좋다. 나는 잘 모르겠더라고.
이거 뭔지 알아요? 먹으면은 속에서 막이 터지면서 트림할 때 시원한 향 올라와.
어, 어.
되게 좋아.
아, 기분 좋겠네.
어.
고려 은단 비슷한 건가?
아니, 확실히 미백이 많은 것 같아. 미백, 톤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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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백, 유산균.
음. 요즘 트렌드인가 보다. 치약만 가지고 하기는. 야, 싸다, 그자? 칠천 원 정도 하네. 이 정도 하면은 만 원 정도 받거든. 이런 거 봐봐라. 이, 이, 이 사이즈가 정상이 아니다. 이, 아, 차라리 이런 게 더 나아. 좁은 거. 이게 세 줄모네. 아, 이건 예치과에서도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구나.
얘 치과 유명한 치과야?
어, 치과, 네트워크 치과야. 오랄비. 어, 이런 게 더 낫다. 전동 칫솔. 근데 나는 별로 이렇게 내 손으로 하는 걸 좋아하는데 전동 칫솔을 잘 쓰는 사람들은 또 괜찮대. 잇몸 케어 하는 거는 이거는 그 섬세하게 닦을 게 좋지.
어머니는 머리가 작은 걸 좋아하는구나.
응, 섬세한 걸 좋아해. 치경부 마모도 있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막 벅벅 하는 거보다 내가 필요한 곳에 딱 타겟팅 하면서 이 닦기를 좋아하는 편이라서.
이런 혀 클리너 어때?
혀 클리너 하면은 개운하다. 혀 클리너는 근데 굳이 혀 클리너 없으면은 윗니 앞니 가지고 앙, 앙 하면 된다.
가글.
어, 어. 리스테린 이거 많이 쓴다.
가글이 치아에 좋아요?
세균 관리하기에는 가글 하면은 좀 낫지. 이 닦기가 힘들 때는 가글 쓰거든.
미백 가글도 있네.
갖다 붙이기 나름이지 뭐. 우리는 클로르헥시딘 처방을 하거든. 세균 관리하기는 클로르헥시딘 그 이상으로 좋은 건 없어. 그런데 그거는 약간 착색을 일으키거든, 치아에. 그래서 오래 쓰면 안 돼. 근데 이런 것들은 그런 효과는 덜하지만 그래도 뭐 상시적으로 쓸 수 있으니까.
그냥 사고 싶은 거 있어요.
극강의 상쾌함. <laughs> 이거 하나 사보자. <laughs> 다른 거는 별로 관심이 없다.